안녕하세요. 성도 여러분, 오늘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. 시월 셋째 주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오늘 예배 후에는 식사와 더불어 열린 예배가 있습니다. 모두 함께 참석하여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세대를 세우는 것은 우리 일 세대의 사명입니다. 교회의 건강하고 좋은 주일학교와 교육기관이 힘있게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담임 목사님께서는 미국 일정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시고 돌아오셨습니다. 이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내일 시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삼 주에 걸쳐 추계대 심방이 있습니다. 성도들은 본당 입구에 부착되어 있는 심방 일정표에 심방받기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써 주시기 바랍니다. 사모하며 기도함으로 은혜로운 심방이 되기를 바랍니다. 온 교우들은 새벽기도에 힘을 기울이시기 바라며 수요일과 주일에 드려지는 공예배를 소중히 지키고 견고한 믿음을 세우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에도 승리하는 한 주 되시기 바라며 이상 은혜비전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